댄스 페스티벌의 진행을 맡은 개그맨 김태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또 서울 시민분들이 많이 또 이렇게 자리하고 계신데요. 자, 벌써 올해로 8번째를 맞이한 K-pop cover 댄스 페스티벌입니다. 자, 세계 최초, 세계 최대의 K-pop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잘 어우러진 바로 한류 콘텐츠인데요. 자, 이번 K-pop cover 댄스 페스티벌은 글로벌 K-pop 프렌즈와 서울 시민이 함께하는 축제로 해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계신 모든 분들, 자, 역시 또 우리 K-pop 좋아하시는 분 많이 계실 텐데, 자, 여러분들 K-pop 좋아하시나요? 가장 좋아하는 K-pop 가수가 누군가요? 네, AOA 들려오고, 네, 또 많은 팀들 들려오는데, 저도 개그맨이지만 K-pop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좋아하는 가수가 요즘 뭐 너무나 인기 있는 가수죠. 그 방탄소년단. 네. 눈꽃이, 네, 이상하죠? 네. <laughs> 웃으라고 한 겁니다. 자, 저보다도 열정적으로 또 K-pop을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K-pop을 좋아하는 전 세계 각국의 참가자분들을 모시고 오늘 페스티벌 함께 할 텐데요. 저희가 이제 4월부터 시작해서 예선 본선을 거쳐서 오늘 결승전을 위해서 총 10개국에서 왔습니다. 우리 10개국의 나라에서 우리 대한민국을 찾아주는데요. 총 11개 팀, 그리고 81명의 참가자들이 초청이 돼서 오늘 페스티벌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장정의 막을 내릴 결승전 무대. 자, K-팝을 사랑하고 아껴주신 우리 시민분들이 큰 박수로 모든 분들 함께 맞아주시면 DW 모셔보겠습니다.
망설이지 말고 너 지금 바로 get it. 자꾸 눈치 보지 말고 네 맘대로 내가 확 솔깃 wow. 지금 말해줄게 내 맘을 세게 터지듯 흔들어 놔. 단 한 번도 널 상상한 적 없는 나를 만들게 아주 살짝 나쁜 매력적인 lady lady 그런 네 모습 어때? 순진한 주인공은 대체 누굴 좋으라고. 아찔한 게 가득히 넘치는 방 방 안에서 염전이 잠이 들까. 유난히 반짝이는 것들 보면 모두 말야 갖고 싶은 게 전부 네 멋대로 get it. 네가 원하는 대로 전부 네 멋대로 get it. 네 맘속에 불을 켜. 누가 봐도 착한 널 달콤하게 맞춰 놀래 아무렇지도 않게 너를 모두 내게 맡겨. 뜨거운 눈빛이 차가운 웃음이 내겐 더 잘 어울리는데 이걸 어쩌니. 누가 봐도 난 절대 쉽지 않은 스타일. 재미 chill like a blonde 좀 더 하하하하 뻔한 보이지 you want 정말 나나나나. I need sugar love, need sugar love. 언제나 착한 주인공은 절대로 모를 빛나는 알 유난히 속 끌리는 게 생긴다면 내가 Let's go, go. 네가 원하는 대로 전부 네 맘대로 hit it. 네 맘속에 불을 켜. 누가 봐도 착한 널 달콤하게 속삭여 맞춰 놀래 아무렇지도 않게 get it, get it, get it. 너를 모두 내게 맡겨. 미칠수록 you're so cool. 늘 상상했던 만큼 더 멋진 세상이 끝 눈앞에 다가오지. 고민하는 거니 이제 다들 기다린 내가 아닌 거 알지. 너를 조금 위험하단 얘긴 That's right, 너무 재밌다는 거 손에 땀을 쥐는 얘긴 그런 얘긴 전부 내가 만들어. 전부 네 맘대로 get it. 네가 원하는 대로 전부 네 맘대로 get it. 네 맘속에 불을 켜. 누가 봐도 착한 널 달콤하게 속삭여 맞춰 놀래 아무렇지도 않게 get it, get it, get it. 너를 모두 내게 맡겨. I'm sorry, honey. 우린 눈을 뗄 수 없이 아름다울 테니 내 맘대로 get it, get it. 오늘 밤이 나를 너를 모두 내게 맡겨.
네, 2018 cover dance 페스티벌 우리 스페인의 DWD 팀까지 함께 만나봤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멕시코 팀도 한번 네, 자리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먼저 인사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무대를 신나게 열어준 우리 멕시코의 크로노시스 팀이었습니다. 아, 네, 인기 좋습니다. 자, 그리고 섹시한 매력을 보여줬습니다. 스페인의 DWD. 아, 네. 자, 이렇게 두 팀 첫 번째 무대 함께 해주셨는데요. Final 무대에 오른 소감이 어떤지 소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통역을 해서.
Bueno, Bueno, nos sentimos muy orgullosos y muy afortunados de poder estar en esta gran final, porque sí nos tomó mucho trabajo y <laughs> la verdad sí agradecemos mucho.
좋다네요. 네. 뭐라고? 네.
네. <laughs> 일단 너무나도 자랑스럽고 자기 나라를 대표하면서 이렇게 나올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그리고 지금 여기 결승전에 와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저희도 우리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네. 네. 멕시코 팀 함께 이야기 들어봤고요. 이번에 우리 스페인 팀. 네. 소감.
Estamos enormemente agradecidas por esta buenísima oportunidad, que lo consideramos como un reto total y pues sí, que muchas gracias. Y pues eso.
일단 저희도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너무나도 저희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자랑스럽다고 합니다.
네. 저희 스페인 팀 제가 이야기 듣기로는 원래는 다른 춤이었는데 우리 한 분이 요 다리를 다치셔가지고 갑자기 또 곡을 변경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데도 굉장히 또 열심히 너무나 잘해주셨습니다. 네. 네. 자, 저희가 총 11개 팀이 준비가 되는데요. 11개 팀이 우리 모두 단체 춤을 추면서 각 팀의 춤들을 한 번씩 다 봤었습니다. 그래서 질문 하나만 더 드리겠습니다. 혹시 오늘 기대하는 팀이 있다면, 가장 경쟁 상대로 유력한 우승 후보 팀이 있다면 어떤 팀이 있을지 한번 인터뷰 부탁드리겠습니다.
Oh, Japan or Chronosis. <laughs>
일본과 그리고 본인 팀이다. 영어 잘하죠? 영어가 아니죠? 네. 네, 지금 여기, 네.
Estados Unidos.
미국, 여기 한국인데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두 팀, 잠시 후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고요. 좋은 결과 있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두 팀을 수고해주신 우리 두 팀에서 우리 여러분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다음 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K-팝 한국 남자 커버 댄스 팀이 드디어 출격을 합니다.